한 남자가 이상한 새 한 마리를 우연히 발견했습니다. 나무 아래에 앉아 길을 잃고 어리둥절해하는 새였습니다. 하지만 남자가 다가가자 새의 눈빛은 경계로 가득 찼습니다. 새는 사납게 생겼지만 동시에 완전히 무력해 보였습니다. 남자는 조심스럽게 새를 안아 올리고 어미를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아무리 기다려도 어미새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결국 남자는 새끼를 집으로 데려가기로 했습니다. 집에 돌아온 새끼는 낯선 환경에 호기심이 가득 차 주변을 살피며 호기심을 보였습니다. 새 집의 구석구석에 금세 익숙해졌습니다. 곧 남자와 가까워졌고 집에 있는 허스키와도 친구가 되었습니다. 둘은 자주 산책을 갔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새끼의 깃털은 점점 더 굵어졌고 몸은 눈처럼 하얗게 변했습니다. 마침내 위풍당당한 흰올빼미가 되었습니다. 가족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 흰올빼미는 통통하고 사랑스러워졌고 어린 소녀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친구가 되어 매일 함께 뛰어놀았습니다. 흰올빼미도 마음을 열고 전에는 느껴보지 못했던 따스함과 사랑을 느꼈습니다. 흰올빼미의 탄생은 가족에게 끝없는 웃음과 행복을 가져다 주었고 집안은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흰올빼미는 이 사랑을 온전히 받아들이며 항상 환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세월이 흐르면서 흰올빼미는 몸집이 커졌지만 여전히 가족의 사랑받는 일원이었습니다.